월드클래스 페이스볼 마구더리얼 Top 5! 그 누구도 뛰어넘을 수 없다 압도적인 그래픽 실제 선수들의 얼굴, 동작들을 하나하나 리얼하게 담아낸 그래픽 퀄리티 다양한 선수들의 고유 특이품까지 그대로 j u r 다 컨트롤이 자유자재 두 가지 스타일의 g a 모드 복잡한 컨트롤이 어렵다면 마우스 모드로 마우스 하나로 모든 조작이 가능해 초보자들도 쉽고 간단하게 즐긴다. 보다 정교한 플레이를 원한다면 키보드 모드로 컨트롤을 원하는 대로 골라 플레이한다. 이보다 빠를 순 없다. 원플릭 작전 발동, 더블 스테이 등 다양한 전략을 쉽고 빠르게 타이밍을 노린 작전 야구의 진수를 보여준다. 최고의 팀을 만든다. 전략적 세트덱, 세트덱 조합으로 선수들의 능력치까지 끌어올린다. 함께라면 멈출 수 없다. 다데다 모어드. 친구들과 최대 3대3 매첩까지 함께 즐긴다. 게임을 넘어 야구를 하다. 클레이디언, 마구다디언.